아, 넘치는 승부욕. 나도 모르게 불사질러버렸네. 우와, 내 피부도 같이 불타버린 것 같아. 여름철 뜨거워진 내 피부, 바로 진정시켜주는 진정템은 없을까? 어? 뭐라고? 아모레몰에서 작년 여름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 있다고? 알려줄게. 집중! 첫 번째로 에스트라 에이시카365 소프트 진정팩 패드야. 얇고 부드러운 패드가 매력적인 제품이지. 민감 전용 시트를 사용해서 여름철 예민이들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야. 쉽게 자극받는 피부를 가진 사람들 잘 들어. 전체 팩 매일 하기 귀찮잖아? 이 제품은 세안 후 볼에 살짝 올려놔줘. 바로 피부 진정 오케이! 두 번째 제품은 라네즈 워터뱅크 블루 히아루로닉 크림이야. 바르자마자 시원한 크림이 나의 얼굴을 감싸줘. 피부 온도가 뚝 떨어지는 기분이야. 정말 피부 온도가 떨어지는지 궁금하지? 그래서 내가 실험해봤어. 정말 신기하지? 바르자마자 바로 피부 온도가 떨어졌어. 이 제품을 바르고 일상생활을 하면 피부 당김이 전혀 없더라. 그래서 나의 데일리 애장템이 되었어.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을 써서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속보습을 해주는 제품이지. 붉은 피부, 건조한 피부가 고민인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해. 특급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꿀팁을 알려주자면 휴가 가서 이것저것 챙겨가기 귀찮잖아? 에스트라 365 소프트 진정팩 패드와 워터뱅크 블루 히아루로닉 크림은 꼭 챙겨가. 두 개만 발라도 피부 진정과 보습을 다 챙길 수 있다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알려줘. 다음에 또 만나.